충성! 충생! 오늘은 제식 훈련을 시작하겠다. 제자리 걸어 겟! 왼발 왼발 제자리에 셋! 좌양 좌! 황제성 이병! 똑바로 정신 안 차립니까? 좌양 좌! 우양 우! 우양 하려다 좌양 우양 우! 열애! 황제성 열애입니다! 나가! 앉아 일어서 앉아 일어서. 전방에 힘찬 함성 3초간 발사! 아! 아! 뭐하는 아! 뭐하는 아! 뭐하는 거야? 따라한다. 훈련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훈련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아, 싸제 먹어보고 싶다. 충성! 정생! 황이병, 편지 왔다. 넌 근데 왜 빵을 자꾸 혼자만 4개씩 먹는 거야? 아니, 왜 그래? 부모님한테 편지가 온 거야?
아닙니다.
아니, 그럼 여자친구? 아니야, 넌 태어나서 여자친구를 사귀어본 적이 한 번도 없잖아. 아닙니다. 아니, 그럼 왜 우는 거야?
9월 30일, 10월 1일 군복을 입고 롯데리아를 가면 불고기 버거 세트가 공짜랍니다.
아니, 오늘이 10월 1일이잖아. 그럼 지금 울 시간이 없어. 빨리 움직여! 뛰어! 뭐!
어서 오십시오! 아! 선생님! 괜찮으십니까?
나 틀렸어. 너라도 먼저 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저한테 가르쳐 주셨지 않습니까?
그래, 그래 맞아. 네가 날 깨닫게 해줬어. 네가 날 깨닫게 해줘서 기분이 너무 좋아.
불고기?
정생! 충성!
세트 2개 남았습니다.
아, 예.
9월 30일, 10월 1일 롯데리아 매장에서 불고기 충성 암구호를 외치면 불고기 버거 세트를 제공합니다. 롯데는 대한민국 모든 국군 장병님들을 응원합니다.